아까 이동관 위원장께서 인사를 하는데 임명동의와 개인정보 제공 동의 검증 이게 하루 만에 다 이루어졌다라고 했더니 그게 바로, 그게 바로 패스트트랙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맞죠? 아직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으세요?
아니, 그 당시 진행됐던 그 경과를 제가 뭐 정확하게 다 저 기억은 못하지만, 네.
인사를 하는 데 있어서 검증 절차 없이 임명된 것에 문제 제기를 했더니 패스트트랙으로 하면 된다.
네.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아니, 지금 그 마지막 검증이라는 건 딱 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아, 그래서 임명뿐만 아니라 이동관 위원장님께서 지금 위원장 된 지 얼마 안 되시긴 했지만 해임 또한 패스트트랙으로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문제가 있다면 그럴 수 있겠죠.
제가 그 근거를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문제가 많습니다.
예.
많습니다. 여섯 가지예요.
네. 네.
첫째, 이비에스 최기화 감사에 대해서 부당노동행위로 벌금형 대법원 확정됐는데 결격사유 아니다.
네.
네, 아닙니다.
예.
그러나 해임 사유에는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아무런 해임 조치를 취하고 않고 계시죠. 왜 이 사람이 해임 사유냐? 권태선 이사장을 해임하실 때 엠비씨 사장이 부당노동행위로 기소가 됐다는 이유만으로 해임을 하셨거든요. 방통위가. 근데 이거는 최기화 감사는 당사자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임 조치를 취하셔야 되는데 지금 아무런 조치를 안 하고 있다는 점 하나. 둘째, 보궐이사나 감사 등 검증 없이 임명을 하고 심지어는 임명 동의를 받고 검증을 하는 졸속 검증을 하셨어요. 물론 그 검증은 검-, 방통위에 있는 직원들이 했지요. 즉, 방통위 직원들에 대한 관리감독 책임이 위원장한테 있다는 겁니다. 왜? 인사파행이라는 큰 일을 버-, 저지른 것이기 때문에. 아까 남영진 이사장이나 권태선 이사장도 관리감독 책임으로 해임했던 것 지적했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셋째, 케이비에스 이사회에서 불법적인 사장 선임이 지금 자행이 됐습니다. 그 과정에 문제점이 있고 고발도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방조하시고 관리감독 의무를 해태하고 계시죠.
뭐 전혀 절차적 법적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모른다고 하시겠지요.
예, 케이비에스 지금 새 사장 선임과 관련해서는.
예. 자, 그리고 넷째, 방문진 김성근 이사를 권태선 이사장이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명을 강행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방문진을 인원이 초과하는 상태, 즉 법 위반 사태를 만드셨죠.
법 위반 사태, 예.
물론 권태선 이사장이 다시 돌아와서 김성근 이사는 직무가 정지되기는 했습니다.
네.
이러한 사태가 뻔히 불보듯 어, 일어날 것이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김성근 이사의 임명을 강행하셨죠.
저희는 전혀 그런 사태를 예견하지 못했습니다.
다섯째, 뉴스타파의 방심위 심의 관련해서 어, 법적으로 해석하셨다 말씀하셨는데 그 아까 위원장께서 계속 보여주셨던 가짜뉴스 근절 추진 현황에 대한 대통령님께 보고했다는 국무회의 자료.
그런 판결을. 네, 네.
어, 그 전에 방, 저 방통위원장 안 계실 때 방심위 원장께서 좀 곤욕을 치르셨는데 법무팀이 어, 이, 그 인터넷 뉴스가 심의 대상이 되냐 안 되냐 십삼 일에는 대상이 안 된다고 보고가 올라왔다가 이십 일자 보고서에는 대상이 된다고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네. 네.
즉 두 가지 의견이 존재하는 겁니다. 물론 중간에는 인사 조치가 있었죠. 그래서 어, 그 류희림 이사장이 인사를 통해서 무언가를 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을 갖고 있지만 뭐 그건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만 어쨌든 두 가지의 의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동관 위원장께서는 심지어 대통령에게 올라가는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방심위가 적법한 심의가 가능하다라고, 즉 알면서도 보고를 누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고의성이 의심될 수밖에 없어요. 대통령에게 모든 것을 보고해야 될 의무가 어, 방통위원장에게는 그리고 부처에 계신 분들에게는 당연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정, 아, 정상적인 내용을 정상적으로 보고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 방심위 법률, 법무팀에서 처음에 보고가 올라왔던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심의를 해왔던 사람들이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고 한 사례도 없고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발언은 그 사람들은 다 거짓말입니까?
거짓말이 아니라 뭔가
어쨌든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대통령에게 보고를 누락한 점, 그게 다섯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방심위에 대한 직권을 남용한 점입니다. 왜냐? 지난번 구월 사일 과방위 전체회의에서 수사와 별개로 방심위 등 모니터하고 감시하는 곳에서 엄중 조치할 예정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방통위법 십팔 조에 의하면 방심위는 독립적으로 사무를 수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즉, 직권남용에 해당이 되죠. 방통위가 가지고 있지 않은 권한을 방심위를 이용해서 무언가 할 수 있을 것처럼
그건 업무 협의, 업무 협의나 협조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걸 어떻게 직권남용이라고 얘기하십니까?
어, 아까 그 졸속 검증과 관련해서 방통위 실무자들에게는 고발 조치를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방통위원장께서는 즉각적으로 왜 이런 검증이, 그러니까 범죄 유무 확인 동의서보다 임명 동의안이 먼저 이루어진 이 사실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자체 감사를 해줄 것을 요청을 드리고, 그게 안 되면 저희 과방위 차원에서 의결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케이비에스 이사회에서 불법적인 회의 진행이 있었기 때문에 이건 불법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아까 위원장께서 의결을 할 수 없었던 거는 의결 정족수가 안 맞았기 때문이다. 다섯 명만 남았기 때문이다. 이 사실에 대해서 여전히 변함 없으신가요?
네.
그러면 위증으로 고발하겠습니다. 어, 이사회 휴회를 하던 순간 이사는 열한 명이었습니다.
지금도 변함없으세요.
아니, 그 뒤에 말하자면 이사회 휴회 시간 하는 순간에 열한 명이었지만 이 표결을 어떻게 할 건지는 그때는 결정이 안 됐을 때 아닙니까? 그러나 이미 그 뒤에 뭐 야권 이사들이
그 뒤에가 시월 사일 날 투표가 있었는데요.
네.
그 뒤가 시월 오일인지 육일인지 십일인지 십삼일인지 제가 물었던 것은 시월 사일 날 과반의 투표가, 득표가 없으면 세 번까지 결선 투표를 하게끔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위원장께서 뭐라 그랬냐?
그렇죠.
그날 휴회를 한 이유는 의결 정족수가 부족했기 때문이다. 다섯 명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최종적으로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실관계가 틀리다고요, 위원장님.
최종적으로 의결을, 의결을, 의결을 할 수, 최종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실관계가 틀리다는 말씀을 드리니까 위증죄로 고발을 당하시든지 아니면 케이비에스 이사회가 휴회된 이유가 지금 사라져버린 겁니다.
네.
왜냐하면 다른 이유를 대실 줄 알았어요. 케이비에스 이사회가 휴회를 한 이유가 다른 게 있, 있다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더니 의결정족수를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불법적으로 회의가 운영됐다는 걸 위원장께서도 인정하신 셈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짚고 가겠다. 그래서 케이비에스 이사회의 불법적 회의 진행과 관련해서도 역시 감사원 감사 청구를 요청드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팩트체크 시스템 관련해서 방통위가 각 방송사에게 자료 요구한 거 있으시죠?
예.
요구한 자료 목록을 보니까 인용보도 방식 및 팩트체크 확인 절차, 이런 건 왜 요구하십니까? 또 하나, 뉴스타파 인용보도 경위 및 자체 확인한 사실관계를 요구하셨어요.
이, 저, 그, 예. 예.
이런 게 보도통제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 재승인, 재승인, 예.
자, 보세요. 방통위법에 의하면, 이따가 말씀하세요.
먼저 예, 말씀하십시오.
방통위법에 의하면 재허가 재승인, 방금 그 말씀 하시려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재승인과 관련해서 이행 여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점검할 권한이 있다.
네.
네, 그래서 재승인과 관련된 재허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 요구에 대해서는 뭐 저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보도 내용에 대해서 인용보도 방식을 그 자료로 내라고 한다든지 혹은 인용보도를 하게 된 경위를 내라고 한다는 건 이것은 보도 내용에 대해서 관여를 하시는 게 되는 거죠.
음. 아니죠. 팩트 체크를 제대로 해서 gatekeeping 기능이 작동했는가 그런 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아니, 재승인 승인 신청을 할 때요.
그거를 방통위가 할 권한이 있습니까? gatekeeping할 권한이 있어요?
이러이러한 저 팩트 체크를 하겠다고 하는 조건을 냅니다. 그것이 이행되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
방송 편성에 대해서 관여할 수 있어요?
방송에 관여하는 게 편성이나 거기에 관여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용에 대해서 관여해도 된다면서요, 방금.
아니, 재승인 요건 중에 저희가 그런 걸 팩, 저, 이행 여부를 점검할 수 있는 규정대로 한 것뿐입니다. 당연히 팩트체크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는, 그리고 일부 저 방송사는, 일부 방송사는 그 내용을 팩,
그러기 위해서 겁니다. 그래서 방송법 사조가 굳이 있는 거예요. 위원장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방송의 법에는 자유와 독립은 보장되어 있고 어떠한 규제나 간섭도 할 수 없다라고 규제 써놓은 이유가 위원장 같이 그렇게 위법적인 해석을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법과 규정에 있는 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의, 저, 예, 아니 보내드릴게요.
근데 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된다고요.